삼합이다 그러면 뭐 그냥 이렇게 임자 있다 이러면 이건 대리급이고, 두 개가 있다 그러면 뭐 부장급이고, 세 개가 있으면 국장급이고, 뭐 이런 것들은 뭐 정확한 건 아니고, 이거는 뭐냐 그러면 전문성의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인의 능력, 이 사람의 전문 능력의 정도가 크다 적다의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구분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지지에서 지지를 생한다라고 하는 것은 유지한다는 뜻이죠. 유지한다. 배우고 익힌 실무 능력이 잘 활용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천간을 생하지 않으니까 큰 의미는 모르고 하는 거겠죠. 해야 하니까 하는 것이고, 팔아야 되니까 파는 것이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다가 보니까 숙달되니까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본능을 무시하는 자세를 가지게 되면 지지의 상생을 익힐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본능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살아야 돼요. 꼭 우리가 하는 일 속에는 우리가 의지하고 의도하고 우리가 어떤 이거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지만 가지고 하는 일이 있던가요? 그렇기 때문에 천간론을 중요하게 생각하다가 지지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아요. 이거를 이제 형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천간이 천간끼리 생하는 것을 신이라고 하고, 지지가 지지를 생하는 것을 형이라고 하죠. 그리고 천간과 지지가 상통을 하면은 형과 신을 다 다루는 거가 되는 거예요. 천간과 지지가 다 상생을 하는 사람은 공부도 잘하고 태도까지 좋아야 된다고 잔소리를 듣죠. 이런 사람들은 너는 이론도 밝아야 되지만 실무도 밝아야 된다라고 늘 이제 이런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내 사주가 천간만 상생하고 있다. 그러면 공부만 잘하면 돼요. 똑똑하다고. 그렇죠? 공부만 잘해도 똑똑하다고 칭찬받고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지지만 상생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공부보다가는 이 사람은 행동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하게 되겠죠. 대개 지지에서 일어나는 일은 본능적으로 행하는 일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어, 택향론이라는 게 있어요. 택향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택향. 이거는 이제 어, 택향이다라고 하는 것은, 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월령을 얘기하죠. 월을 얘기하는 거고요. 향이라고 하는 것은 월에서 투관이 된 거를 어, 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신금이, 신금이 자월에 태어났다. 자월이면은 뭐가 있나요? 임, 임계가 있죠. 임계가 있어요. 신금일간이 자월에 태어났다. 그럼 이 자월은 뭐예요? 이게, 이게 택이 되는 거죠. 그럼 천간에서 임과 계가 투관이 됐다. 그럼 이거는 향이 되는 거예요. 향이라고 하는 것은 사냥하러 갈 향자와 같아요. 향에서 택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고향을 간다라고 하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누가 신금이 언제 자월에 언제 자월이라고 하는 겨울에, 겨울이라는 이 시간에 어디서? 북방에서. 북방이에요. 기준은 중앙에 두니까 해자축 하니까 가운데 중앙이잖아요. 그러니까 북방이란 건 대개 우리가 뒤쪽을 북방이라 그러고 앞을 남방이라 그러죠. 뒤가 북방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앞으로 나갈 사람을 뒤에서 밀어주는 곳에서 언제? 겨울에. 겨울은 뭐예요? 교류를 해야 되고 통상을 해야 되죠. 시장에 나가서 무언가를 팔아야 되죠. 그러니까 무엇을 암장과 천간이에요. 무엇을 암장, 무엇을 천간. 천간에 투관된 것은 의지를 가지고 한 것이 되는 거고, 사회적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무리를 지어서 집단을 이끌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천간에 투관된 거고, 암장에서 임이라고 하는 것은 현장에서 주어진 일을 묵묵히 열심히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을 어떤 형태로 너는 하고 있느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집단을 이끌고 네가 하느냐, 현장에서 묵묵히 무엇을 하느냐, 이것이 이제 무엇을이에요. 그러니까 택이라고 하는 것 속에는 뭐가 들었어요? 언제가 들어있죠. 그리고 어디서가 들어있어요. 언제? 겨울철. 어디서? 북방에서. 천간에 향한다는 것은 무엇을. 그래서 월령을 직업환경이라고 하죠. 암장에 있는 임수는 직업환경에서 하는 업무의 내용이에요. 향이라고 하는 것은 천간이 투간이 된 것은 업무도 하고 직무도 하고, 직무라고 하는 것은 책임이 주어진다는 의미죠. 그 직업에, 그 직책에 맞는 책임이 주어지는 것을 직무라고 하죠. 내가 뭐를 열심히 만드는 것은 업무지만 그 만드는 것에 대해서 잘 되고 못 되는 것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은 직무가 되는 거예요. 여자로 태어났으면 업무예요, 그냥. 그런데 부인이 되면은 그 순간 직무가 되죠. 누구의 엄마 그러면 그 직무예요. 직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누구를, 무엇을, 무언가를 이끌고 가야 돼요. 이끌어야 돼요. 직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신금이 언제, 자월에, 이러이러한 추운 환경에, 자중에 임수도 있고 계수도 있고 이런 업무를 봅니다. 업무에 대한 책임은 천간에 임수로 지든지 계수로 지든지 져야 됩니다. 천간에 향하지 않았으면, 천간을 향하지 않았으면 책임을 질 일이 없습니다. 책임질 마음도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월령을 직업 영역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상생상극, 상충, 삼합, 방합 요런 것들을 이제 여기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그러면 누가, 누가 일간이죠. 누가, 언제, 어디서, 언제, 어디서, 이거는 택이 돼. 그러니까 택이 무엇을 지장간, 무엇을, 이건 지장간이죠. 또 무엇을, 이거는 책임이에요. 직무라고 하죠. 직무, 직무. <clears throat> 책임자적 임무. 만약에 내가 택에만 있다. 이 지장간 뭐에 택이라고 했죠? 무엇을 여기서 나와요. 언제 어디서 택. 실무, 농사만 짓다가 천간에 투간이 되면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야 돼요? 나라의 백성으로서 천간에 투간이 되었으니까 뭔가 나라에 해야 될 직무가 생긴 거죠. 상황이 어느냐에 따라서 시의원이 되고 도의원이 되고 공을 세우기 위해서 전쟁터라면 총칼을 들고 민병장이 되고, 그렇죠? 천간에 투간이 되는 순간 무언가 내가 책임을 질 일이, 직무를 맡아야 될 일이 생기는 거예요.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마을을 살리고 우리 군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민병장이 되고 기관장이 되고 공관장이 되고자 하는 게 천간에 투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이렇게 육하 원칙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속에는 어떻게라고 하는 거는 천간에 들어있어요. 이것이 이제 월령론의 각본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나왔느냐 그러면 연해자평 십오 과 월령 용사지신도에 대한 각본을 해석한 거예요. 그래서 적천수에서는 이거를 택향론이라고 했고, 자평진전에서는 격이라고 했고, 연해자평에서는 용이라고 했어요.
이거를 자평진전식으로 하면은 신금, 임수, 상관, 신금, 계수, 식신, 신금, 임수, 금수, 상관, 금수, 식신, 금수, 상관. 이건 자평진전식이에요. 천간에 임수가 투간이 되면 금수 상관격이라고 하죠. 그래서 임수라고 하는 것을 오행으로 말하면 시장이나 그 시장에서 물물 교환되는 물건을 말하는 거예요. 육신으로 말하면 상관이 되는 것이고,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관공서에서 쫓겨난 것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시장이니까, 임수니까 시장이죠. 그러니까 시장은 관공서에서 쫓겨나서 벼슬을 하지 못하고 시장으로 쫓겨났다는 뜻이잖아요. 과거 급제의 낙방생이 시장에 앉아있다, 이렇게 맞물려서 통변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일만 하면 되는데 천간에 투간이 되었으니까 뭔가 자기 영역을 만들어, 만들고 싶어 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법인이 생기고 공사가 생기고 주식회사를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게 이제 택향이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뭐 득령했네, 득지했네 라고 말을 하잖아요. 이런 이제 책에서 나오는 용어를 사용하면은 어, 택이냐 향이냐 해가지고 적천수에서 택향론이라고 이제 말을 하죠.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존재를 하죠. 명리학에서. 월령이라고 하는 것도 항상 존재하고 일간도 항상 존재를 하는 건데, 월령은 위로 투간이 되었나 투간되지 못했나를 따지는 거라면은, 일간은 통근이 됐나 못됐나를 따지는 거예요. 통근을 해야만이 노동이나 기술과 같은 자기 능력을 스스로 발휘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간이 근이 있나 없나, 이거를 이제 가장 먼저 따지게 돼 있죠.
그래서 근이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실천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근도 진술충미근이냐 인신사해근이냐 자오묘유근이냐가 다 다르죠. 그리고 육신으로 비견이냐 겁재냐 다르고, 삼합이냐 방합이냐 또 다르죠. 그래서 일간은 근이 있으면은 실천한다라고 해요. 근이 있다. 뭐뭇을 실천한다라고 해요. 만약에 근이 없으면, 근이 없다. 근이 없다. 뭐뭇을 생각한다라고 하죠. 실천하는 것과 생각하는 건 다르죠. 근이 있으면은 실천하니까 뭐예요? 현장 참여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다, 행동하다 차이예요. 근이 있으면 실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실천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은 실무와 경험을 체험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이 없으면은, 근이 없으면 생각한다라는 거니까 실무 경험이 아니고 번뇌하고 고민하는 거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있겠죠. 일단은 판단을 한 다음에, 먼저 결정을 한 다음에 실천력이 있느냐 없느냐는 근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일간을 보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일간은 근을 따지는 것이고 월령은 향을 따지는 거예요. 월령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라고 하는 직업적 요소를 따지는 것은 월령을 보는 것이고, 일간은 그거를 실천했나 안 했나, 네가 실무 능력이 있냐 생각뿐이냐를 결정하는 건 일간의 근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령과 일간이 만나야만이 무슨 일이 하나가 되는 거죠. 두 가지로 통근이라는 무엇이다. 택향과 통근, 그리고 일간과 통근, 이렇게 본, 봐야 돼요. 이게 일간 보는 법이에요. 굉장히, 굉장히 간단하죠.
이게 일간이 전부예요.